네, 전국에 계신 경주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륜위너스 베팅가이드 박 부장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금요일 경주입니다. 자, 아무쪼록, 어, 연휴 이후에 자, 계속됐던 경주 선수들의 피로도가 상당히 많이 쌓인 가운데 펼쳐졌던 지난주였습니다. 자, 이번 주 뭐 선수들이 의외로 이제 공백 기간이 있었던 선수들이 연속 출전하고 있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컨디션 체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고, 자, 이제 이번 주부터 변수가 나왔어요. 어, 장영길 수석 기자의 취재에 의하면, 어, 이제 전 선수들이 이제 신타이어 장착을 통해서 출전하고 있는 한 주인데, 자, 과연 이 점이 선수들에게 개개인마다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지 관심사인데, 자, 이러다 보니까, 어, 이제 출주표를 보시게 되면 보통 때보다는 기업의 수를 올리고 내리고 상당히 변동이 좀 많은 그런 한 주인데, 에, 일단 이런 점이 그 힘이 좋은 선수들은 좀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아무래도 이제 또 회전력 이후주에 경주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도 이 타이어가 가볍다 보니까 직선에서 쭉쭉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그런 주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아울러서 K사이클 스타전이 열리기 이전 한 주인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스타급 선수들이 좀 많이 빠져 있어요. 주선 문제 때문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다음 주에 등급별 또 강자로 부상하고 있는 선수들이 간간히 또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머리로서 좀 예선을 치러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뭐 초주 선행의 배정을 받는다든지 불안한 축이 있을 경우에는 뭐 여전히 공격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특히나 이 창원과 광명은 이 교차 경주까지 포함한 선발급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몸 상태라든지 컨디션이라든지 기복을 많이 보이고 있는 선발급이라 주의가 요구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특히나 또 우수 외에는 이제 특선급에서는 뭐 일단 축이 나오고 있지만은 거의 뭐 중강자라고 일컫는 만큼 뭐 확실하게, 어, 경주를 장악할 수 있는 그런 축이 없기 때문에 좀 살얼음을 걷는 분위기로 좀 다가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뭐 최근에 펼쳐졌던 금요 경주의 안정적인 흐름이 좀 깨질 가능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일단 뭐 저도 뭐 출주표 보고 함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경륜위너스 예상지 삼십이 년 원년 정통 예상지죠. 자, 본장과 장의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고, 자, 경륜위너스 어플에 미리 다운을 받으셔서 피디에프 전자책 뭐 예습과 함께 현장에서 지면화되지 않는 핸드폰으로 또 즐겨보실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또 현장 속보 실시간 제공을 해드리고 있사오니 문자 서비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경 포털 사이트 코리아 레이스의 경륜안에 보시면 경륜위너스 피디에프 전자책 다운을 받으실 수 있사오니 구매를 통해서 에, 방송 외에 주옥 같은 또 중고배당 차권, 그 다음에 각각 개성 있는 차권이 책 속에 있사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창원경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이 경주 이 변이고요. 삼, 사 경주 기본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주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창원경주 첫 번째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요. 자, 아무래도 이제 모두 일로 젖힌 분 세력으로만 편성된 경주인데, 자, 창원 선발급이 여섯 개 경주로 펼쳐지고 있는 만큼 예선전이라, 자, 일 착을 해야만 결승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자, 반드시 일 착을 해야 되는 선발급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축선정에 좀 주의가 요구된다는 말씀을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삼 번 김병선이 아무래도 득점과 자력승부 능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그러나 주의가 요구된다는 점은, 어, 강급자인 칠 번 정재성의 몸 상태가 살아나고 있고요. 또 육 번 김유승이 지난 사월 이십오일 경주에서 김병선과 나란히 섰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후미에서 진로가 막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대열을 흐트러 놓고 경주를 펼쳤던 바 있기 때문에, 자, 삼 번 김병선이라는 선수는 예, 김유승 선수에 대해서 상당히 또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더군다나 육 번, 칠 번은 또 십일 기 동기생이기도 하고요. 자, 뭐 경주 전개상은 사 번 이범석이 끌어내고, 그 다음에 뭐 아무래도 긴 공백기 이후에 부상 후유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선행기신, 자, 오 번 장보규의 묻지마 선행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선수는 이제 아무래도 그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몸 상태가 썩 올라오지 않는 상태에서 자, 철인 삼 종 뭐 동호인들과 함께 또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경주에 대한 집중력이 조금 흐트러질 수 있는 만큼 뒷심 유지에는 상당히 또 모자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삼 번 김병섬 일단 몰고 가겠죠. 제압을 통해서 호미 세력을 견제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자, 육 번을 다느냐 칠 번을 다느냐가 문제인데 팔십구 점 구구예요. 득점 김유승이. 자, 그리고 팔십팔 점 이육인 정재성인데 강급점은 또 칠 번이에요. 자, 그리고 부산 구미 경상권 연합이기 때문에 삼 번의 마음속에 달려있다 해도 강의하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만약에 육 번을 달았다가는 칠 번 정재성이 나를 무시해 하면서 이 직선에서 재추입을 통해서 역습에 나설 수 있는 반격이 변수 아닌 변수로 작용이 될 수 있는 만큼 이변차권 대비해달라 말씀 전해드리는 가운데, 자, 저 세-, 자세한 거는 뭐 배당판 보시고 경륜위너스 어플 통해서 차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원 선발 이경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이제 경합 편성이네요. 사 번 송영진을 필두로 한 삼 번 이 호 강급자죠. 후역공에 나설 수 있는 이 번 김경태, 일 번 김문용으로 이어지고 있는 일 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오 번 장인석의 제압, 칠 번 김민욱의 마크, 육 번 이일수까지 삼 차권에 도전에 나서느냐가 관심사인데, 자, 일단 오 번, 칠 번은 모교 지정 훈련에서 함께 인터벌을 구사하며 친분을 가시했던 선수들이죠. 자, 삼 번 이 호가 예전과 같지 않은 그런 몸 상태이기 때문에 긴거리 승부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오 번이 완전히 제압에 나선다면 뭐 오, 칠로 십일 기 동기생의 동반 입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 칠과 오, 삼 경주권이 기본이 될 수는 있겠지만 넘어서지를 못한다면은 삼, 이 경주권이 해당이 될 수 있겠고, 자, 뭐 삼 착에 대해서 상당히 여러분들 많이들 선호하시고 있기 때문에, 자, 오, 칠, 육, 뭐 싹쓰리, 이노조 친분 세력의 완승 내지, 자, 오, 의외 또 변수가 일어난다면 삼, 이, 일 경주권 가능성 제시를 해드릴 수 있는 선발급 이 경주였습니다. 자, 창원 선발 삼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모두 일로조 진분 세력으로만 편성된 경주입니다. 자, 칠 번 엄지영이 특정과 전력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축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 번 김치권, 그 다음에 육 번 유상용이 입상 후보인데, 자, 이 번 김치권은 지난 사월 이십육일 부산 경주에서 어, 칠 번의 앞선에서 경주를 주도했고, 칠 번은 살짝 추입을 통해서 동반 입상을 이뤄낸 바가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육 번 유상용인데, 지난 부산 경주에서 부-, 건강상의 이유로 퇴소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복귀전을 치르고 있는데, 이 선수도 자력승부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과연 때리느냐. 자, 선행 빈도수가 조금 덜 한 편이죠. 이제 에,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선행 빈도수가 조금, 어, 저조한데, 문제는 뭐냐면 사 번 백장문의 십일 기 동기생을 앞선에 세워두고 육 번이 활용에 나선다면 칠 번 엄지용의 역습, 이 번 김치건이 오히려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서는 그림도 그려질 수 있고, 이 번이 먼저 치고 가면 칠 번의 역습, 그 다음에 육 번 유상용이 마크를 노리는데 여기에 일 번 신우상까지 딸려 들어오느냐 관심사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칠 번을 인정하고 압축해 들어가는 전략이 기본인데 칠이, 칠육, 칠이육 쌍복승 공략해 들어가는 속에 일 번 신우삼이 삼 차권 도전에 나서고 있는 세력입니다. 창원 선발 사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경합 편성이죠. 사 번 정주상을 필두로 한 신인인 오 번 김동화의 강공, 자, 그리고 삼 번 최병길의 역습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를 일 번 오대환이란 강급자가 아무래도 특별강급 이후에 자력승부보다는 마크 추입 이주의 경주를 펼쳐나간다. 자, 이 점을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바 있기 때문에 본지 창원 인터뷰 함께 참고를 해드릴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육 번 박창순이 일 번 오대환과 함께 협곡에 나설 수 있는 세력이고요. 기세가 저조한 이 번 류진용, 칠 번 신영극은 삼 차권 배당 세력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삼 번 인정하고 들어가자. 자, 삼 호 경주권 삼, 오, 일 쌍복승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 속에 사 번 정주상이 삼 착 도전에 나서고 있는, 육 번 박창순이 삼 착 도전에 나서고 있는 배당 메리트 있는 선수들로 등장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창원 네 경주 함께 살펴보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광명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아, 구독 내지 좋아요 다시 한번 힘있게 좀 클릭을 해주셔서 저희 방송에 큰 힘이 되어 주었으면 합니다. 자, 창원 경주를 토대로 한 이제 광명 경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일 경주 기본이고요. 나머지 경주 이변 대비해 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럼 출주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명 일 경주입니다. 자, 이 모두 일로조 친분 세력이죠. 자, 뭐 칠 번 김기훈이라는 신인 강자가 축이네요. 자, 후착을 찾는 편성이죠. 자, 기복형 강급자이지만 득점으로 봤을 때는 차전자인 만큼 칠 번이 후미에 붙이고 뭐 순리대로 경주를 펼쳐나가느냐. 자, 이것이 관건인데 사 번의 기세가 워낙 지금 특별강급 이후에 단 한 차례도 입상을 하지 못했다는 점. 그러나 오늘은 모두 일로조 친분 세력으로 편성된 경주인 만큼 자, 모처럼 입상 찬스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이주아가 강공 내지 마크, 그 다음에 일 번 김만섭, 이 번 이윤호, 오 번 박광재가 삼 차권 도전에 나서는데, 자, 이 번 이윤호 선수가 이월 이일 광명 경주 이후 오랜만에 또 출전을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윤호 선수의 자제가 예, 축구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죠. 자, 유럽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국내로 귀국을 하며, 자, 뭐, 음, 팀을 좀 옮기게 됐죠. 이런 과정 때문에 어, 좀 시일이 걸리지 않나 싶기도 한데, 자, 일단 뭐 훈련량이라든지 이런 건 좀 봐야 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칠 번 김기훈을 중심으로 사 번과 묶어가면서 삼 착을 찾는 그런 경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어, 일 번 김만서 선수 한번 당구장 표시하시고 관심 깊게 지켜볼 삼 착 배당 메리트 있는 선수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광명선발 이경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합경주죠. 자, 오 번 임섭 선수가 득점상 우위를 점하고 있는 강급자인데, 자, 사 번 김재국을 필두로 한 오 번 인섭, 삼 번 홍미용, 그 다음에 칠 번 조영군으로 이어지고 있는 일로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일 번 민상호, 육 번 최대용의 협공 속에 이 번 이정민이 기복형 강급자로 협공에 나설 수 있는 이노조 친분 세력이죠. 자, 사 번을 믿었다가는 오 번이 좀 힘겨운 승부를 펼쳐야 돼요. 그리고 삼 번의 마크가 집중력의 강군인데, 자, 일 번이 일찍 서둘러 나가고 육 번 최도용의 역습. 그러면 뭐 오 번 인섭은 저측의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바가 오히려 더 좋죠. 자, 일단 오삼 경주권, 오일 경주권 볼 수 있고, 자, 오삼일, 그 다음 오일육 이렇게 쌍복으로 공략해 들어간 전략, 그리고 이변 차권은 일육 경주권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선발급 이 경주였습니다. 자, 선발 삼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신인강자 이 번 권호철이 같은 동기생 육 번 오유민, 자, 그리고 기세가 저조한 칠 번 유영준과 협공에 나설 수 있는 이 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이를 상대로 초조세력인 사 번 임세훈이 강급자죠. 자, 그리고 오 번 여동환이 강급자로 협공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는 경주인데, 자, 오 번이 때리고 사 번이 잡고, 그 다음에 삼 번, 일 번이 후미를 견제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 이 번이 완전 제압에 나선다면은, 자, 일단 육 번 오유민을 앞선에 세워둘 수는 있겠지만은, 이거 세워놨다가는 진로가 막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후미에 붙이고 경주를 펼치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낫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죠. 또 뭐 앞에다 세워놓을 수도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변 변수가 나온다는 건데, 자, 만약 후미에 붙여놓는다면 이들의 동반 입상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육 번의 마크에게 강권인 만큼 사 번, 오 번이 삼 착 도전에 나서고 있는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육이사, 뭐 이육사, 이육이사오, 뭐 이런 쌍복 대비하셔야 되고요. 완전히 완승을 거둘 경우에는 이육칠 쌍복승 가능하고, 이변이 나온다면 사, 오 경주권이 해당이 될 수 있는 사항 대비해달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선발 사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모두 일로조 친분 세력이네요. 자, 편성상으로 봤을 때는 신인인 육 번 박희준의 강공, 사 번 최보나의 역습, 강급자인 이 번 이재일이 재추입을 노리는, 어, 세 선수의 에, 입상 경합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자, 일단 뭐 사육, 사이 버티느냐가 관심사입니다. 자, 그러나 버티지 못한다면 뭐 사, 이, 오까지 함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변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자, 육 번 박희준을 사 번 최부원이 너무 지켜주려다가는 지금 몸 상태가 회복이 관찰되고 있는 이 번 이재일의 재역습을 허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 말씀을 드리고 싶은 선발급 사 경주입니다. 자, 선발급 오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자, 일단 또 경합 편성이네요. 자, 삼 번 오태희 신인 강자죠. 사 번 이용재를 필두로 한 오 번 문인재를 후미에 붙이고 협공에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특별 강급자인 육 번 이명환이 뭔가 보여줘야 되겠죠. 덮고 기습에 나설 경우에는 강급자인 이 번 구상실의 추입과 일 번 고재성 마크, 칠 번 박경태가 삼 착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아니면 도의 전략이 필요한데요. 기본은 뭐 삼, 육, 그 다음에 삼, 오 경주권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변 노리신다면 자, 이육과 이일, 이칠까지 함께 보셔야 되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선발급 오 경주였습니다. 자, 우수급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고, 자, 우수급 뭐 육 경주, 팔 경주 이 번 대비하시고 칠, 구, 십, 십일, 십이 경주 기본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축이 정해져 있기 때문이죠. 자, 출주표 함께 보시겠습니다. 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어, 일단 뭐 사 번 김경록을 필두로 해서 육 번 이진국의 강공, 이 번 박윤화의 역습, 칠 번 박대한이 마크를 노리는 자, 일 노조 친번 세력이죠. 자, 이를 상대로 삼 번 신동현의 역습, 오 번 정동호가 마크, 일 번 정해권이 마크를 노리는 자, 이 노조 친번 세력인데요. 자, 이거 삼 번이 아무래도 인지도는 있지만은 이거 박윤화 머리도 가능합니다. 육 번 이진국의 강공, 이 번 박윤화 역습, 칠 번 박대한이 마크를 노리면서 견제를 하실 거예요. 삼 번 신동현이 힘겨운 승부가 예상이 될 수 있는 가능성. 그러나 최근에 기세가 좋은 신동현이 완전 제압에 나선다면 오 번 정동호까지 풀러드릴 수 있는 가능성까지 함께 보셔야 되는 그런 육 경주라는 말씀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칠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자, 일 번 임재현 선수가 축이네요. 사 번 안재용이 뭐 강급자나 부상 이후에 복귀 중인데, 선행 오 번 최순영의 주입, 이 번 박성호, 그 다음에 칠 번 최용진, 육 번 김지훈이 마크를 노리는 일 노조 친번 세력. 일 번 임지현이 최근에 특별승급 좌절된 강자인데, 자, 이를 완전 제압에 나설 때는 삼 번 김현이 유일하게 협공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데, 자, 마크력이 관심사입니다.
자, 이렇게 수적 열세를 놓고 있는 이유는 임재현의 전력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는 편성자의 의도가 짙게 깔려있는 편성이죠. 그래서 일 번을 중심으로 나머지 착선을 찾는 편성인데, 자, 일단 압축이 필요한 경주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스컵 팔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사 번 김민균입니다. 강급자죠. 자, 이를 삼 번 박종인이 도와주면 좋겠는데 오 번 김근영, 삼 번 박종인을 달고 사 번이 긴거리 승부에 나설 경우는 딥신 유지 실패할 가능성. 그래서 이변을 대비하셔야 되는데 이 번 배정현이 부상 이후에 복귀 중인데 추입을 노리면서 일 번 스폭 송성환, 홍석환과 육 번 박상서, 칠 번 차봉수와의 관계가 어, 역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상황도 대비해달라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이 번 강급자로서 상당히 집요하게 후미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데, 자, 일단 전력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배정현입니다. 자, 우스급 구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자, 박병호 선수가 경합 편성이 아닌 모처럼 일로조 친분 세력과 함께 편성이 되고 있죠. 초조 선행을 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기업에서를 삼 점 구삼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윤우신이든 송동진이든 최성국이든 뭐 앞선에서 경주를 주도해준다면 박병호가 힘들지 않고 이들을 몰고 가며 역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지고, 과거의 고향 뭐 양주 계양연합이었던 친분 있는 칠 번 송정우와의 동반 입상을 도모해 나가는 전략이 예상된다. 자, 사칠 경주권 공략해 들어가는 전략 속에 일 번, 오 번, 육 번이 삼 착 도전 세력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역시 뭐 우스급 구경주도 압축이 관건인 경주입니다. 자, 우스급 십 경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부산 특별경주를 제외하고 입상권 꾸준한 강급자인 사 번 김민준이 초주 선행을 배정을 받고 있는데 축입니다. 자, 일단 육 번 배준호와의 같은 수성팀 연고 세력이고요. 자, 그리고 칠 번 송종욱과의 협공이 예상된다. 칠 번이 때리고 사 번이 잡으면 육 번 배준호까지 불러들일 가능성. 자, 육 번, 어, 일단 이번 주 특별강급 이 개에 처해 있고요. 기업에서를 그래서 올려서 출전하고 있는데, 자, 본인이 때린다면 사 번에 역습 짧게 가겠죠. 근데 칠 번 송종욱의 마크를 통해서 후미를 견제해 나서는 그림이 그려지는데, 자, 결혼 이후에 출전하고 있는 일 번 박지웅의 강공을 삼 번 김성현이 역습을 노리는 전략 속에 이 번 전영조, 그 다음에 오 번 권성호가 마크를 노리는 일 호조 친분 세력의 도전이 예상된다. 자, 사 번을 중심으로 압축이 필요한 경주예요. 자, 사칠, 그 다음 사칠육, 그 다음에 사칠삼 아니면은 사삼일 경주권이 해당이 될 수 있는 우스급 십 경주입니다. 자, 십일, 십이 경주 연이어서 이어봅니다. 자, 십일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신인 힘이 좋은 칠 번 마민준이 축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 번 이성민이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어요. 자, 오 번 김주환, 그 다음에 삼 번 조영수가 협곡에 나설 수 있는 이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칠 번이 제압에 나선다면은 지난 사월 오일 경주에 이어 다시 한번 재편성을 노리고 있는 이 번 박진우가 마크를 노리는 전략 속에 일 번 최성우, 육 번 오진호가 이번 주 특별강급 이 기에 처해 있는데 탈출을 노리는 세력으로 나설 수 있는 일노조 친분 세력입니다. 자, 마민준이 부산팀이에요. 자, 부산 고향 출신인 박진우와의 협공 한번 기대를 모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스급 십이 경주 마지막 경주가 될 수 있겠네요. 우스급에. 자, 이번 경주 사 번 김도환을 필두로 해서 칠 번 이규복의 강공, 육 번 장우전의 추입, 이 번 고병수가 기업의 수까지 올리고도 출전하고 있습니다. 마크를 통한 동반 입상을 도모해 나가는 전략. 자, 그러나 신인강제로 오 번 김태훈의 강공, 자, 삼 번 김종현 같은 청평팀이죠. 자, 일 번 박종태가 마크를 노리는 협공이 예상됩니다. 자, 일단 오, 삼, 그 다음에 삼 번의 마크력이 강권인 만큼 오, 육 경주권. 자, 그리고 오, 삼, 일, 그 다음에 오, 육, 이, 오, 육, 칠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특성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뭐 기본인데 한번 표주표를 봐야 될 거예요. 자, 십삼 경주, 십사, 십오 경주, 네 경주네요. 자, 십삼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육 번 한승호가 추입형 강자인데, 자, 일단 모두 이노조 친분 세력으로만 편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인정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지난 예선전에서는 경합 편성 속에 견제를 당하며 사구기권을 통해서 결승 진출에 실패를 합니다. 자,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편성자가 자, 일단 모두 이노조 친분 세력을 편성을 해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 번 김두용이 지난 경주 낙제 이후에 출전하고 있는데, 자, 선행 필두로 같은 수성팀의 일 번 노영균과의 협공, 그리고 친수성파인 육 번 황승호, 그 다음에 후미의 삼 번 박경호를 붙이고 견제 나서느냐, 아니면 삼 번의 강공을 육 번이 추입을 노리고 일 번 노영균이 마크를 노리느냐. 자, 이 점이 관심사인데, 자, 일단 육삼 경주권, 그리고 육삼일, 육삼이 경주권 볼 수 있겠죠. 자, 육 번 황승호의 중흥중학교, 부천고등학교 후배들이 이 번, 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의 국민체육진흥공단 후배인 삼 번 박경호. 자, 그리고 일 번 노영균, 삼 번 박경호는 금산구청 선후배 관계이기도 합니다. 자, 특선 십사 경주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경합편성입니다. 사 번 정상민을 두고 자, 세종팀 수성 수장인 삼 번 황인혁의 역습, 일 번 유태복의 강공을 앞선에 두고 정상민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좀 불안불안하죠. 자, 오 번 강진한, 육 번 최종군이 몸싸움을 불사하며 자, 삼 번의 후미를 마크를 노리는 전략에 나설 수 있겠고, 삼 번 황인혁의 우군이라 할 수 있는 사 번 정상민, 일 번 유태복, 칠 번 정지민이 자, 오 번, 육 번으로 하여금 이 번까지 이어지고 있는 일로저 친분 세력을 과연 극복할 수 있느냐. 자, 삼 번 황인혁을 중심으로 후착 압축이 필요한 경주였습니다. 자, 특선 십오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칠 번 이뉴섭이 사월 이십육일 광명경주에 이어 삼 번 문희덕을 후미에 붙여야 한다. 자, 그러나 육 번 이형구가 마크를 빼앗으며 다시 한번 재동반 입상을 노리느냐 관심사인 경주인데, 칠 번을 중심으로 칠이냐, 아, 칠삼이냐, 칠육이냐 관심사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칠삼오, 그 다음에 칠육사 함께 보셔야 되는 쌍복수입니다. 자, 삼쌍도 가능하죠. 특선 십육 경주. 자, 특선급 마지막 경주네요. 자, 이 번 정하늘이 백 점으로 득점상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삼 번 칠혜선이 자, 부산특별경륜에서 사고기권으로 인한 허리 부상이 재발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휴식 이후에 출전하고 있는데 몸 상태를 어느 정도까지 끌어놨을지가 관심사입니다. 만약에 끌어놨다면 사 번 정재원을 필두로 한 이 번 정하늘, 오 번 김배영을 상대로 덮고 강공에 나서는 그림이 그려진다. 그러면 이 번 정하늘은 끌어내서 본인이 서둘지 않고 삼 번의 후미를 공략해 들어가며 추입을 노리는 전략에 나서는 그림이 그리는데, 칠 번 최용, 육 번 이우동, 일 번 윤민호와의 몸싸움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사 경주권 삼 번이 몸 상태가 좋지 못하면 이, 사, 구, 어, 어느 정도는 휴식을 통해서 재기량을 발휘해 나선다면 그러면 이, 삼, 뭐 뒤집기 삼 위 경주권까지 가능하지, 가능하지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쌍봉은 이, 사, 오, 이, 삼, 오, 오 번 김병 당구장 표시하시고 한번 보셔야 되는 요주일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육 경주까지는 간략하게 모든 경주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경륜 위너스 예상지 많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현장 실시간 속보가 제공되고 있는 경륜 위너스 어플 앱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시청하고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이었고요. 어, 내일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운과 함께 건승을 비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